안녕하세요. 저는 존 스미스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정형외과에서 30년째 교수로 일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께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바로 제 스마트폰에 저장된 예약 확인서입니다. 작년에 예약한 제 무릎 MRI 검사 일정이에요. 예약 날짜를 보시면 아직도 대기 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6개월이 넘었는데도 말이죠. 이게 바로 미국 의료 시스템의 현실입니다. 저 같은 하버드 의대 교수도 예외는 아니에요. 무릎이 아파서 MRI를 찍고 싶어도 반년 이상 기다려야 하는 게 일상이거든요. 심지어 제가 일하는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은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병원 중 하나인데도 말입니다. 제 무릎 통증은 이미 1년 전부터 시작됐어요. 처음엔 단순한 근육통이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나 계단을 오를 때 찌릿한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환자들을 진료하면서도 무의식적으로 다리를 절게 되더라고요. 동료 의사들에게 상담해보니 모두 MRI를 권했어요. 하지만 예약을 넣어보니 최소 6개월은 기다려야 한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응급실로 가면 더 빨리 찍을 수 있지만 그건 정말 응급한 경우에만 해당하거든요. 제 경우는 만성 통증이라 응급실 대상이 아니었어요. 가끔 환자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왜 이렇게 오래 기다려야 하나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설명해 드려요. 미국은 MRI 장비가 부족하고 의료진도 충분하지 않다고요. 게다가 보험 승인 절차도 복잡해서 시간이 더 걸린다고 말이죠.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저도 이 시스템의 답답함을 느꼈어요. 의사인 제가 이런 상황인데 일반 환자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자들은 사보험에 가입하기도 어려워서 더 오래 기다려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제게 뜻밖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서울 아산병원에서 개최되는 국제정형외과 학회에 초청받은 거예요. 아시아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는 막연한 선입견만 가지고 있었는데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참석하기로 했어요. 그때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이 여행이 제 의료에 대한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 말이에요. 서울에 도착한 건 월요일이었어요. 인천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동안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정말 인상적이더라고요. 고층 빌딩들 사이사이로 보이는 현대적인 병원 건물들이 특히 눈에 띄었습니다. 학회는 화요일부터 시작이었는데 월요일 저녁에는 환영 만찬이 있었어요. 그곳에서 서울 아산병원의 정형외과 과장인 김 교수님을 만났습니다.
김 교수님은 하버드에서 연수를 받으신 분이라 영어도 유창하시고 무엇보다 굉장히 친절하셨어요. 만찬이 끝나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김 교수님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스미스 교수님, 혹시 불편한 곳은 없으신가요? 저는 별 생각 없이 대답했어요. 아, 무릎이 좀 아프긴 한데 원래 만성 통증이라 괜찮습니다. 그런데 김 교수님의 반응이 예상과 달랐어요. 얼굴에 진지한 표정이 스쳤거든요. 어떤 통증인지 좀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그냥 가벼운 관심 표현이라고 생각하고 설명드렸어요. 1년 전부터 시작된 무릎 통증, 계단 오를 때 특히 심해지는 증상, 그리고 미국에서 MRI 예약이 계속 밀리고 있다는 이야기까지 말이에요. 김 교수님은 고개를 끄덕이시며 듣고 계시더니 갑자기 이런 제안을 하셨어요. 그럼 내일 학회 시작 전에 우리 병원에서 한번 봐드릴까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갑자기 무슨 말씀을. 예약도 안 하고 어떡해요? 김 교수님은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아, 예약이요? 내일 아침에 하면 됩니다. 오전 9시쯤 어떠세요? 저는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당일 예약이라니 더군다나 외국인인 제가 말이에요. 그날 밤 호텔 침대에 누워서 계속 생각해 봤어요. 정말 내일 병원에 가봐야 할까? 김 교수님이 그냥 예의상 하신 말씀은 아닐까? 하지만 무릎이 계속 욱신거리더라고요. 특히 긴 비행으로 다리가 붓고 나니 통증이 더 심해진 것 같았어요. 새벽에 일어나서 샤워를 하는데 무릎에서 또 그 익숙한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아, 맞다. 미국에서는 아직도 MRI 순서를 기다리고 있지. 그런데 여기서는 정말 당일에 볼 수 있다는 건가? 믿어지지 않았어요. 아침 8시쯤 김 교수님께서 문자를 보내셨어요. 영어로 친절하게 병원 위치와 만날 장소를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한국 의료 시스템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국 의료 시스템이라. 과연 어떨까 하는 호기심이 생겼어요. 그동안 아시아 의료에 대해서는 선진국보다 뒤떨어져 있을 거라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김 교수님의 자신 있는 모습을 보니 뭔가 다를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향하면서 창밖을 바라봤어요. 아침 출근 시간이라 도로가 복잡했지만 곧 도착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이날의 경험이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의료 체험이 될 거라는 걸 말이에요. 아침 9시 정각에 서울 아산병원에 도착했어요. 병원 건물을 보는 순간 정말 놀랐습니다.
규모도 엄청났지만 무엇보다 건물 전체에서 느껴지는 첨단 기술의 분위기가 인상적이었어요. 입구부터 디지털 안내판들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김 교수님이 로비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인사를 나누고 나니 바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스미스 교수님, 먼저 예약부터 해보시죠. 제 스마트폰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러시면서 본인 휴대폰을 꺼내셨는데 화면에 뭔가 앱이 열려 있었어요. 이게 우리 병원 예약 앱입니다. 환자분들이 집에서도 쉽게 예약할 수 있어요. 김 교수님이 화면을 보여주시면서 설명해 주셨는데 정말 신기했어요. 진료과 선택부터 의사 선택, 시간 선택까지 모든 게 몇 번의 터치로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장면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는 보통 전화로 예약하는데 그마저도 한두 시간씩 대기해야 하거든요. 게다가 당일 예약은 응급실이 아닌 이상 절대 불가능하고요. 김 교수님이 화면을 조작하시더니 말씀하셨어요. 자, 오늘 오전 10시 슬롯이 비어있네요. 이걸로 예약하시겠어요? 저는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지금이 9시인데 1시간 후에 진료를 받을 수 있다는 건가요? 김 교수님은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하셨어요. 네, 응급하지 않은 일반 진료는 보통 당일이나 다음 날 예약이 가능해요. 예약이 완료되자마자 제 휴대폰으로 문자가 왔어요. 한국어와 영어로 된 예약 확인 메시지였는데 진료과 담당 의사, 시간, 그리고 위치까지 자세히 나와 있더라고요. 심지어 병원 내 길 찾기 링크까지 포함되어 있었어요. 김 교수님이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이제 접수를 해보시죠. 그리고 저를 접수 구역으로 안내해 주셨는데 거기서 또 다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접수 창구에 사람이 줄 서 있는 게 아니라 키오스크 같은 기계들이 여러 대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셀프 접수기예요. QR코드나 신분증으로 간단하게 접수할 수 있어요. 김 교수님이 시연해 주시는 걸 보는데 정말 신속하더라고요. 화면에 제 예약 정보가 뜨고 몇 번 터치하니까 접수증이 나왔어요. 그 과정이 고작 30초도 안 걸렸습니다. 접수가 끝나자마자 또 문자가 왔어요. 이번에는 대기 순서와 예상 대기 시간을 알려주는 내용이었어요. 현재 두 번째 순서이고 약 15분 후에 진료실로 안내해드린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저는 정말 놀라서 김 교수님께 물어봤어요. 이런 시스템이 언제부터 도입된 건가요? 김 교수님은 대답하셨어요. 벌써 7, 8년도 되었어요. 처음에는 환자들이 어려워하셨는데 지금은 모든 연령대가 쉽게 사용하고 계세요. 특히 젊은 환자들은 이게 더 편하다고 하세요. 대기실에 앉아서 주변을 둘러봤어요. 다른 환자들도 모두 스마트폰을 보면서 자신의 순서를 확인하고 있더라고요. 어떤 분은 전화해서 몇 번째 순서라고 알려주고 계셨어요. 정말 신기한 광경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놀라운 건 따로 있었어요. 제가 앉아있는 동안 계속 문자가 왔거든요. 곧 순서입니다. 진료실 위치는 이곳입니다. 담당 간호사는 누구입니다. 등등. 마치 비행기 탑승 안내를 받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미국에서는 대기실에서 무작정 기다리다가 간호사가 이름을 부르면 나가는 게 전부인데 여기서는 모든 과정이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더라고요. 환자 입장에서는 정말 안심이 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정확히 예상 시간에 맞춰서 진료실 안내 문자가 왔어요. 이제 정말 한국 의사를 만나볼 시간이었습니다. 10시 정각에 진료실 문을 두드렸어요. 들어가라는 목소리가 들리더니 문이 열리자 깔끔하게 정리된 진료실이 보였습니다. 담당 의사인 박 교수님이 일어나서 인사해 주셨어요. 영어로 유창하게 말씀하시는 걸 보니 해외 연수 경험이 있으신 것 같았어요. 박 교수님 옆에는 통역사 한 분이 앉아 계셨어요. 김 교수님이 미리 준비해 주신 것 같더라고요. 사실 의학 용어는 영어로도 소통이 가능하지만 세세한 증상 설명에는 통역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요. 박 교수님이 먼저 제 예약 정보를 확인하시더라고요. 컴퓨터 화면을 보시면서 스미스 교수님 하버드에서 오셨군요. 정형외과 교수시라니 반갑습니다. 무릎 통증으로 오셨다고 들었는데 언제부터 아프셨나요? 저는 차근차근 설명드렸어요. 1년 전부터 시작된 통증, 특히 계단 오를 때 심해지는 증상, 그리고 최근 들어 아침에 일어날 때도 뻣뻣함을 느낀다고 말씀드렸죠. 박 교수님은 고개를 끄덕이시며 들어주셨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미국과 다른 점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박 교수님이 바로 진찰대로 올라가라고 하시더라고요. 미국에서는 보통 문진을 더 길게 하고 각종 서류 작성도 많거든요. 하지만 여기서는 바로 실질적인 진찰로 넘어갔습니다. 진찰을 받으면서 박 교수님의 손놀림을 유심히 봤어요. 정말 숙련된 동작이었습니다. 무릎을 만져보시고 구부렸다 펴기를 반복하시고 특정 부위를 눌러보시면서 어디가 아픈지 정확히 파악하시더라고요. 진찰이 끝나자 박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일단 엑스레이부터 찍어보시죠. 반월상 연골 손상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MRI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벌써 MRI 얘기가 나온다고. 미국에서는 엑스레이부터 찍고 결과 보려면 또 다른 날 예약 잡고 그 다음에야 MRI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박 교수님의 다음 말에 더욱 놀랐습니다. MRI 예약은 언제쯤 가능한가요? 제가 물어보니 박 교수님이 컴퓨터를 확인하시더니 오늘 오전 중에 가능할 것 같은데요. 잠깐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오늘 오전 중에 MRI를? 미국에서는 6개월을 기다려도 순서가 안 오는데? 박 교수님이 어디론가 전화를 거시더니 곧 돌아와서 말씀하셨어요. 11시 30분에 MRI 촬영 가능합니다.
지금 엑스레이 먼저 찍고 오시면 됩니다. 엑스레이실로 가는 길에 김 교수님이 동행해 주셨어요. 제가 너무 당황한 표정을 짓고 있었나 봐요. 김 교수님이 웃으시며 물어보셨거든요. 어떠세요? 한국 병원 시스템이 좀 다르죠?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정말 놀랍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속도예요. 김 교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요. 더 놀라실 일이 많을 겁니다. 엑스레이실에 도착해보니 또 다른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대기 환자가 한 명도 없더라고요. 간호사가 바로 안내해 주시면서 촬영 준비를 해주셨어요. 촬영 시간도 채 5분이 안 걸렸습니다. 촬영이 끝나자마자 간호사가 말씀하셨어요. 결과는 10분 후에 나옵니다. 진료실에서 기다리시면 박 교수님이 설명해 드릴 거예요. 10분 후에 결과가 나온다고. 미국에서는 엑스레이 결과도 하루 이틀은 기다려야 하는데 진료실로 돌아가서 기다리는 동안 계속 생각했어요. 지금까지 경험한 것만으로도 미국과는 완전히 다른 세계였거든요. 예약부터 접수, 진료, 검사까지 모든 과정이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었어요. 정확히 10분 후 박 교수님이 엑스레이 필름을 들고 들어오셨습니다. 화면에 제 무릎 사진이 나타나더니 박 교수님이 설명을 시작하셨어요. 뼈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 연골 부분을 정확히 보려면 역시 MRI가 필요하겠네요. 그리고 시계를 보시더니 말씀하셨어요. 이제 MRI실로 가보시죠. 시간이 되었습니다. MRI실로 향하는 복도를 걸으면서 저는 계속 믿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이 11시 20분인데 10분 후에 정말 MRI를 찍는다고. 미국에서 6개월째 기다리고 있는 그 검사를 말이에요. MRI실 앞에 도착하니 간호사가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스미스 교수님 맞으시죠? 예약 확인됐습니다. 잠깐만 준비해 드릴게요. 그러시면서 제게 검사복을 건네주시고 탈의실을 안내해 주셨어요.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으면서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이게 정말 현실인가? 아침에 예약하고 바로 MRI를 찍는다니. 미국 동료들이 이 얘기를 들으면 믿을까? 검사복으로 갈아입고 나오니 MRI 기사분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통역사를 통해서 말이죠. 약 30분 정도 소요될 예정이고 중간중간 소음이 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혹시 폐쇄 공포증이 있으시냐고 물어보셨는데 다행히 저는 괜찮다고 답했어요. MRI 기계를 직접 보니 정말 최신 장비였어요. 미국에서 보던 것보다 훨씬 새 것 같았거든요. 기사분이 자랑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장비는 작년에 새로 들여온 3테슬라 MRI예요. 화질이 정말 선명하게 나올 겁니다.
침대에 누워서 기계 안으로 들어가면서 생각했어요. 미국에서는 오래된 장비로 몇 개월 기다려서 찍는데 여기서는 최신 장비로 당일에 찍는구나. 이게 바로 의료 시스템의 차이인가? 검사가 시작되자 예상대로 큰 소음이 났어요. 똑똑, 윙윙, 탕탕 하는 소리가 반복되더라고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미국에서 찍을 때보다 소음이 덜한 것 같았어요. 아마 새 장비라서 그런 것 같아요. 검사 중간중간 기사분이 마이크로 상태를 확인해 주셨어요. 괜찮으시죠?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이런 세심한 배려도 인상적이었어요. 미국에서는 그냥 들어가서 나올 때까지 아무 소식이 없거든요. 30분이 정말 빨리 지나갔어요. 검사가 끝나고 나오니 기사분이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결과는 1시간 후에 나올 예정이에요. 진료실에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1시간 후에 결과가 나온다고. 저는 또 한 번 놀랐어요. 미국에서는 MRI 판독 결과가 나오려면 최소 이틀은 걸리거든요. 방사선과 의사가 워낙 바빠서 판독이 밀려 있거든요. 김 교수님이 옆에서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어떠세요? 아직도 믿어지지 않으시죠? 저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어요. 정말 꿈 같아요. 이런 속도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니. MRI실을 나와서 카페테리아로 향했어요. 점심시간까지는 아직 이르지만 커피라도 마시면서 기다리자고 김 교수님이 제안하셨거든요. 카페테리아도 정말 깔끔하고 현대적이었어요. 커피를 마시면서 김 교수님께 물어봤어요. 이런 시스템이 한국 전체 병원에서 다 이런가요? 김 교수님이 대답하셨어요. 대부분의 큰 병원들은 비슷해요. 특히 서울 지역 상급 종합병원들은 거의 다 이런 수준입니다. 그때 제 휴대폰으로 문자가 왔어요. MRI 촬영 완료, 판독 진행 중, 예상 완료 시간 오후 1시. 이런 메시지였어요. 정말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구나 싶었어요. 1시간이 정말 기다려지더라고요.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올까? 그리고 이 다음에는 또 어떤 놀라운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 오후 1시 정각에 제 휴대폰으로 알림이 왔어요. MRI 판독 완료, 진료실로 오시면 됩니다. 정말 1시간 만에 결과가 나왔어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진료실로 돌아가니 박 교수님이 컴퓨터 화면을 보고 계셨어요. 제가 들어가자 웃으시며 인사해 주셨어요. 결과 나왔습니다. 같이 보시죠. 화면에 제 무릎 MRI 영상이 나타났어요. 박 교수님이 마우스로 이미지를 클릭하시더니 설명을 시작하셨어요. 여기 보시면 반월상 연골에 작은 파열이 있어요. 다행히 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 있었어요. 화면 한쪽에 AI 분석 결과라는 창이 떠 있더라고요. 박 교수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이건 인공지능이 먼저 분석한 소견이에요. 의사가 놓칠 수 있는 부분을 미리 체크해 주죠. 저는 정말 놀랐어요. AI가 의료진을 보조한다니. 미국에서도 AI 도입 얘기는 나오지만 실제로 이렇게 활용되는 건 처음 봤거든요. 박 교수님이 계속 설명해 주셨어요. 수술이 필요한 정도는 아니고 물리치료와 주사치료로 충분히 좋아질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놀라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물리치료사 상담도 받아보시겠어요? 물리치료사 상담도 오늘이요? 박 교수님이 고개를 끄덕이시며 전화를 거셨어요. 잠깐 후 물리치료실에서 지금 상담 가능하다는 답변이 왔어요. 물리치료실로 가는 길에 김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한국은 모든 과정을 당일에 완료하는 걸 목표로 해요. 환자분이 여러 번 오는 불편함을 줄이려고 하죠. 물리치료실에서 만난 치료사님도 정말 전문적이었어요. 제 MRI 결과를 이미 확인하셨더라고요. 무릎 상태 설명과 함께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법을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심지어 운동 방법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제 이메일로 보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QR코드로 운동 앱도 다운받을 수 있다고 안내해 주셨고요. 모든 상담이 끝나고 나니 오후 3시였어요. 아침 9시에 예약해서 6시간 만에 진료, 엑스레이, MRI, 판독, 물리치료 상담까지 모든 게 끝났어요. 김 교수님이 물어보셨어요. 어떠세요? 오늘 하루 경험이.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믿어지지 않아요. 미국에서는 이 모든 과정에 최소 3개월은 걸릴 텐데. 그런데 가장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어요. 접수처에서 계산서를 받아볼 때였거든요. 과연 얼마나 나올까 하는 마음으로 봤는데 총 비용이 70만 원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MRI 포함해서 모든 검사와 상담 비용이 70만 원이라니. 미국이라면 최소 2,000달러는 나왔을 텐데 말이에요. 제가 너무 놀란 표정을 짓고 있으니 김 교수님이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외국인이라 보험 적용이 제한적이어서 이 정도예요. 한국 국민이라면 훨씬 저렴하죠. MRI도 8만 원 정도만 부담하면 되거든요. 8만 원? 제가 너무 놀라서 되물었어요. 김 교수님이 웃으시며 대답하셨어요. 네, 한국은 전 국민이 의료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서 가능한 일이에요. 저는 머릿속으로 계산해 봤어요. 미국에서 MRI 한 번 찍는 비용으로 한국에서는 50번도 넘게 찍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어떻게 이런 가격이 가능한 건가요? 김 교수님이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어요. 첫째, 정부가 의료비를 엄격하게 관리해요. 둘째, 의료 장비를 대량으로 구매해서 단가를 낮춰요. 셋째, IT 시스템으로 효율성을 높여서 비용을 절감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예방 중심의 의료 시스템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초기에 빨리 진단하고 치료해서 큰 병으로 발전하는 걸 막는 거죠. 저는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요. 미국은 치료 중심이라 비용이 엄청나게 드는데 한국은 예방과 조기 진단 중심이라 비용이 저렴하면서도 효과적이라는 거잖아요. 택시를 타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계속 생각해 봤어요. 환자 입장에서 보면 한국 시스템이 압도적으로 좋은 것 같은데 왜 미국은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을까? 아마 기존 의료 산업의 기득권 때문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험회사나 병원들이 높은 수익을 포기하기 어려워하는 거겠죠. 호텔방에 도착해서 오늘 받은 모든 서류를 펼쳐놓고 봤어요. 예약 확인서, 진료비 계산서, MRI 결과지, 물리치료 운동법 안내서. 모든 게 한국어와 영어로 병기되어 있더라고요. 정말 놀라운 하루였어요. 아침에 예약해서 저녁에 모든 치료 계획까지 완료하고 비용도 미국의 3분의 1 수준이라니. 내일 학회에서 발표할 때 이 경험을 꼭 공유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다음 날 학회 발표 시간이 되었어요. 원래 제 발표 주제는 미국의 정형외과 치료 동향이었는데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제 경험한 한국 의료 시스템 이야기를 꼭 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발표를 시작하면서 청중들에게 말했어요. 오늘은 예정된 주제 대신 제가 어제 직접 경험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하버드 의대 교수인 제가 한국에서 환자가 되어본 경험 말이에요. 아침 9시 예약부터 시작해서 오후 3시. 모든 치료 완료까지 6시간 동안의 여정을 차근차근 설명드렸어요. 특히 당일 MRI 촬영과 AI 분석 시스템에 대해서는 자세히 이야기했습니다. 청중석에서 놀라는 소리가 들렸어요. 대부분 외국 의료진들이었는데 모두 믿어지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어요. 독일에서 온 의사가 손을 들고 질문했어요. 정말 당일에 MRI 결과까지 나왔다는 건가요? 저는 실제 받은 문자 메시지들을 보여주며 대답했어요. 네, 이게 증거입니다. 예약 확인, 순서 안내, 검사 완료, 결과 통보까지 모든 과정이 실시간으로 안내됐어요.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비용 이야기를 했을 때 청중들은 정말 놀랐어요. 70만 원, 즉 500달러로 모든 과정이 완료됐다고 하니 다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김 교수님께 들은 설명을 그대로 전달했어요. 정부의 의료비 관리 IT 시스템을 통한 효율성, 예방 중심의 의료 시스템. 이 모든 게 결합되어 만들어낸 결과라고 말이에요. 발표를 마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30년간 하버드에서 의료진으로 일하면서도 이런 시스템은 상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의료 효율성에서 한국이 세계 1위인 이유를 이제야 알겠어요. 발표 후 많은 의료진들이 저에게 다가와서 질문했어요. 정말 그런 시스템이 가능한 건지, 의료질은 어떤지, 의사들의 근무 환경은 어떤지. 모두 한국 의료에 대해 궁금해하더라고요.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김 교수님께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 단순히 치료를 받은 게 아니라 의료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얻게 해주셨다고 말씀드렸죠. 김 교수님이 웃으시며 대답하셨어요. 한국 의료를 세계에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더 많은 외국 의료진들이 한국을 방문해서 우리 시스템을 배워갔으면 좋겠어요. 미국으로 돌아간 후 동료들에게 이 경험을 공유했어요. 처음에는 모두 믿지 않았어요. 당일 MRI? $500로 모든 검사? 말도 안 된다는 반응이었죠. 하지만 제가 가져온 자료들을 보여주자 모두 놀랐어요. 그리고 한국 의료 시스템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했어요. 지금 저는 Korean Medical System이라는 제목으로 논문을 준비하고 있어요. 한국의 의료 효율성과 접근성, 그리고 비용 효과성에 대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무엇보다 제 무릎은 물리치료 덕분에 많이 좋아졌어요. 아직도 미국에서는 MRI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이미 치료까지 완료된 상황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21세기 의료 시스템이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환자 중심의 신속하고 효율적인 의료, 그것이 바로 한국이 보여준 모델이에요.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혹시 흥미롭게 들으셨다면 재미있었다는 한 말씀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만큼 이런 이야기를 통해 작은 자부심과 희망을 느끼실 수 있다면 더 바랄 게 없겠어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의미 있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